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, 2023년 새해 새날이 밝았습니다. 올 한 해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올해는 울산의 새로운 60년이 시작되는 해입니다. 산업수도 울산의 자랑스러운 역사 위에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겠습니다. 과감한 산업 혁신과 도전으로 울산을 일자리의 바다로 만들고 산업뿐만 아니라 문화와 관광이 살아 숨쉬는 매력적인 울산을 완성시키겠습니다. 풍요롭고 역동적인 울산의 미래를 열어나가겠습니다. 2023년 새로운 희망을 품고 힘차게 다 함께 나아갑시다. 복이 가득한 새해 맞으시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.